두꺼운 쌍꺼풀 가진 분들 이렇게만 하세요. 쌍꺼풀이 두껍게 있으신 분들 메이크업 할 때 고민 많으시죠? 쌍꺼풀 라인에 메이크업이 끼이거나 아이라인을 잘못 그리면 눈이 작아 보이기도 하고 쌍꺼풀이 눈 끝까지 길게 이어지다 보니 아이라인을 위로 올리기도 애매하죠. 이런 문제를 해결할 꿀팁 지금 알려드릴게요. 일. 베이스 끼임 방지하기. 피부 화장을 마무리한 후 메이크업 스펀지에 베이스 제품을 묻힌 다음 쌍꺼풀 쪽을 살살 밀듯이 발라주세요. 이렇게 해주면 쌍꺼풀 라인에 메이크업이 끼는 것을 방지할 수 있죠. 이. 아이라인 얇게 그리기. 아이라인은 속눈썹 사이를 얇게 채워주는 느낌으로 그려주세요. 두껍지 않게 자연스럽게 그리는 게 핵심. 두꺼운 쌍꺼풀에 아이라인까지 두껍게 그리면 오히려 답답해 보일 수가 있답니다. 삼. 눈꼬리 자연스럽게 빼기. 쌍꺼풀이 길어서 아이라인을 위로 올리기 애매하죠? 이럴 땐 눈을 뜨고 일자로 가이드라인을 잡아서 빼주세요. 브라운 섀도우로 한번 쓸어주면 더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눈매를 완성시킬 수 있어요. 사. 마스카라 속눈썹 고데기 마무리. 마스카라는 절대 떡지지 않게 발라주고 마지막으로 속눈썹 고데기로 속눈썹을 한 번 더 올려주면 확실하게 고정력이 높아져요.